어린이 사역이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순수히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어린아이들을 전도하여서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십 년 정도만 말씀으로 교육을 시키면 믿음의 자녀가 되어서 교회의 청년으로서 큰 역할을 감당합니다. 제가 유년주일 학교 부장을 십 년 동안 하였는데 그때 유년주일 학교에 들어온 아이들이 이제는 청년부에서 열심으로 봉사하며 찬양사역을 감당하는 교회의 기둥이 되어 있으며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이 나라는 카톨릭 나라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성당에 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당에는 나가지 않고 마리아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습관에 젖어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게 하기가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전도를 하면 자기는 성당에 나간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대부분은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지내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이 나라에서는 어린이 사역이 참으로 필요함을 보게 됩니다. 어린이들은 조그만 선물 하나 정도만 주면 얼마든지 모을 수가 있으며 찬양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교회에 데려오게 되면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기독 청년이 됨을 보게 됩니다. 어린이 사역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하리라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부자 청년에게 물질을 팔아 가난한 자를 나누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많은 물질을 어린이 사역에 투자해야 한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유년주일 학교와 학생부에게 관심을 더욱 가져야 하리라 생각합니다. 영생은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된 뒤에는 참으로 받기가 어렵습니다. 돈을 먼저 알기 전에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을 믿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이들이 오는 것을 꾸짖어서 못 오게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데리고 오라고 하시는 것을 보면서 교회가 돈이 많은 부자, 청년과 같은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보다 어린 아이들과 새신자에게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